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주차 헤드라인으로 보는 한 주의 경제 이슈. 여섯 개의 장면으로 본 게임 체인저 정의선. 조용한 사장님 차에서 고성능 브랜드로 제네시스 십 년의 여정. 공방의 쇳소리에서 전기차 모터 소리까지 기아의 팔십 년 헤리티지. 유럽에서도 인정받았다. 기아 피브이오에 쏟아지는 호평. 잊혀지던 유통명가 이랜드의 완벽한 부활. 세계의 짐 내려놓은 미국 동맹 재편의 시대, 한국의 선택. 케이디디엑스에 보이지 않는 손, 대통령 발언이 흔든 칠 점 팔 조 방산 전쟁. 오타쿠 애니만 살아남는다. 영화 산업의 몰락과 팬덤의 시대. 발등에 불 떨어져 약가 개편에 분주한 제약업계, 사다리 걷어차기 우려. 워너브라더스 인수전, 넷플릭스와 파라마운트 제대로 붙었다. 월 오백의 함정, 김 부장 이야기가 남긴 퇴직자의 부동산 투자 유의점 셋. 배당이 주당 일만 이천 원. 현대엘리베이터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? 딴 데는 다 죽어가는데 크림은 어떻게 성장캐가 됐나?